최소한이 아닌 최대한의 건강을 지켜주는 건강보험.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, 이른바 문재인케어가 시행된 지 이 년이 지났습니다. 그동안 국민들의 삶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? 이혜진 기자입니다.
병원비 걱정 없는 든든한 나라. 문재인 정부가 지난 이천십칠 년 팔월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을 발표하며 국민 앞에 한 약속입니다.
건강보험 하나로 큰 걱정 없이 치료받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건강보험의 보장성을 획기적으로 높이겠습니다.
그리고 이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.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이 시행된 지 이 년, 우리 국민의 삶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? 병원을 찾은 시민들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.
예전에 비해서 의료비 부담이 많이 줄어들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.
아무래도 제가 이제 취업을 오래 했는데 이제 좀 부모님이 이제 퇴직을 하고 나서 아무래도 병원비 걱정을 하게 될 텐데 이제 제가 좀 부담해야 되는 부분이 없지 않나 있어서 오히려 감면이 된다면 저에게 좀 좋지 않나.
실제 건강보험공단이 성인 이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전체 응답자의 오십사 퍼센트가 문재인 케어에 대해 잘한다고 답했습니다. 가장 피부로 와닿는 변화는 줄어든 병원비입니다. 지난 이 년간 국민 삼천육백만 명이 이조 이천억 원의 의료비 부담을 덜었습니다. 중증 환자에게 꼭 필요한 엠알아이, 초음파 검사와 상급병실의 건보 적용이 확대됐고 희귀질환 치료제와 항암제 등 중증 질환 의약품에도 건보 재정이 투입됐습니다. 또 저소득층이 내야 하는 본인 부담 상한도 연소득의 십 퍼센트까지 인하했습니다. 꾸준한 정책 추진으로 건강보험 보장률은 지난해 육십칠 점 이 퍼센트까지 높아졌습니다. 정부는 앞으로도 의학적으로 필요한 모든 치료에 건보 적용을 확대하고 전체 보장률도 칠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계획입니다. 케이티비 이혜진입니다.